자, 부등식이 있습니다. 이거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값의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네. 오, 이거 만만하지 않죠? 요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는 삼에 삼에 이엑스 곱하기 삼이 되는 거죠. 플러스 일이니까. 맞아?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냐면 얘는 삼 곱하기 삼의 x 전체 제곱으로 다시 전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삼, 그 다음에 삼의 x를 갖다가 내가 t라고 놓겠어요. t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팔 t 플러스 구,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돼? 그런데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는 삼, 일, 그 다음에 이건 뭐지? 구, 구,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면은 어 마이너스 이십팔 딱 맞아 떨어지네. 오, thank you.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되냐면 삼 티 마일 그 다음에 t 마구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니까 여기서 구간이 이렇게 정해지는 거죠. 숑 해서 얘가 얼마죠? 구. 얘가 얼마죠? 삼분의 일. 작거나 같으니까 작거나 같으니까 이거니까 작거나 같으니까 여기서 x값이 여기서 여기까지가 되는 것이지요. 여기까지 인정. 다시 말해 얘가 뭐야? t야. t가 뭐야? 삼의 x제곱이야. 다시 봐. 삼의 x제곱이 뭐보다? 삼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뭐보다 작다? 구보다 작다. 이렇게 때려주는 거죠. 그럼 얘는 뭐가 되죠? 얘는 삼의 제곱이죠. 삼의 x. 얘는 뭐죠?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그러니까 삼, 삼, 삼 모양 맞추기니까 이 x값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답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만족시키는 뭐라고 써있냐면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값의 합을 구하여라. 그러면 마일, 영, 일, 이 요거 합쳐주시면 됩니다. 정답 이가 되겠죠. 이건 어차피 없어져 버리니까. 풀이 끝. 아주 간결한 문제야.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쉽게 빨리빨리 주고 빨리 풀고 빨리 나와라고 해서 앞에서 줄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틀리면 안 돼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